가을은 문학과 예술의 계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요. 좀 잠자고 있던 감성을 터치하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손 씨 어떻게 좀 문화예술 즐기고 계신가요?
<laughs> 내가 이 말 나올까 봐 사실 두려워했어, 제가.
아니구나. <laughs> 네.
아, 명수 씨가 딱 얘기하는데 느낌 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 새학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하.
뭐 강의 준비가 만만치 않거든요.
음.
그래서 좀 이래저래 좀 바쁘고 미루다 보니까 하나 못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전시회라도 한번 둘러볼게요.
아. 그러면 제가 소스를 드리도록 할게요.
예. <laughs>
정말 감성 100% 충전할 수 있는 미술 전시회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솔직히 우리 도시 여행자들에게는 우리 대전 대흥동 문화의 거리가 정말 재미난 요소가 많은 보물 창고 같은 곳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 지역 예술가들을 위한 오아시스 같은 전시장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예, 예.
VJ 카메라가 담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VJ Hotissue 남궁유지입니다. 이제 더위는 물러가고 시원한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이럴 때는 왠지 예술의 세계로 빠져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흥동 문화의 거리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바로 첫 개인전을 여는 작가님과 약속이 되어 있거든요. 그동안 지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그분의 작품 세계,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지친 마음을 힐링해줄 예술의 세계. 가을을 여는 입구에 서서 현란한 미술 작품 속 꿈과 희망으로 여러분을 지금부터 안내합니다.
저는 이렇게 뭐 이 친구가 정식적으로 미술의 길을 걸어온 것도 아니고 정말 그 삶에 너무나 많은 정말 질곡 같은 삶을 살면서 이 친구가 이제 그 울음이죠.
음, 음,
속 안에 그동안 오랫동안 담겨 있던 내용들이 이제 꽉 차다 보니까 저절로 나온 거라고 생각해요.
음,
뭐 음악에 심취하면은 아마 그 몰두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진드기가 이 머리를 박고 몸을 빼내도 그 머리는 그대로 놓고 몸만 빠져나오는 아마 그런 몰두의 그런 사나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 네.
흡수라는 말을요. 어떤 말이냐면은 젊은 시절 또 나이 들어서 모든 걸 다 흡수할 것. 그것이 악의적이든 그것이 선의적이든 모든 시간들, 모든 책들, 모든 말들, 살아있는 모든 것들, 죽어있는 모든 것들.
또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삶의 많은 이야기들이 튀어나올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꼭 뭐 부족하지만 제 삶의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면은 모든 것을 흡수할 것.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개인전을 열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그런데 이렇게 찾아보니까 원래부터 그림을 쭉 하셨던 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건 아닙니다.
네, 선생님이 어떤 일을 하셨었는지 직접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예. 아, 예.
<laughs> 네.
아주 오래전 일이죠. 20살 때부터 이 간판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음,
간판이라는 작업.
네.
그때는 정말 이 디자인이란 말이 도입되기 전부터였으니까 그 간판 그런 작업을 그걸로부터 시작을 했었죠.
음,
예, 예.
네. 무려 35년간 그런 간판 광고업계에서 일하시고 또 기업의 심볼도 여러 가지 만들어주셨다고 들었는데, 네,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예.
음,
그때 뭐 일일이 그것들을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네.
작은 중소기업부터 또 지금 말씀드릴 수 없는 어떤 큰 기업들까지 또 개인의 그 작은 샵에서부터 지금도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얼굴을 만들어주는 작업이죠. 예, 예.
그렇죠. 어떤 한 기업의 심볼이 정말 수백 년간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만큼 큰 가치가 있는 일인데 그 일을 쭉 하시지 않고 이렇게 갑자기 그림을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있나요?
네. 예. 예. 그것은 이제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 삶의 시간과 또 제 일의 시간과 그런 것들을 어느 시점 좀 돌아볼 시점은 됐다.
네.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은 그것들을 계속 반추하면서 더 기억해야 되겠다.
음,
그런 시점이 된 것이고, 아주 개인적으로는 어떤 개인적인 하나의 그 삶의 중요한 한 아픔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것에 대한 끊임없이 또 고통을 받아들이고 또 참여하고 생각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 그림으로써 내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네. 음,
또 실제로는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시작한 것은 아니고요.
음,
그냥 이 그림이 내가 느껴본 자유를 만났듯이 이런 행위의 그림이 결국은 사람들과 어떤 소통에서 함께 그것을 만날 것이다.
음,
그런 결론에 도달했던 거죠.
음.
작품을 통해 슬픔의 발현을 느끼고 희로애락을 마주하는 시간.
기나긴 삶의 여정, 성찰의 시간을 품고 추상작품에 담긴 존재의 본성과 외로움의 표정들. 아마추어 작가의 세계에 담겨진 그 깊은 의미의 작품들이 이제 세상에 나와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선생님의 작품을 하나하나 둘러볼 텐데요.
예, 예,
먼저 첫 작품. 이 작품은 어떤 제목의 작품인가요?
예. 이 작품은
네.
저만이 알고 있는 어떤 비밀의 좀 작품인데요.
오.
예, 그래서 아마 영원히 밝혀지지 않기를 사실 바래요. 작품의 뜻이, 뜻이라기보다는 그 어떤 사연이 있는 작품들이에요.
네.
사랑은 이제 꿈과 같다.
네.
그리고 너무 황홀한 저것들. 예, 예. 그래서 작품 이름에는 이제 많은 비밀이 숨어 있고요.
네. 작품 이름을 보니까 날짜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네. 더 궁금해지는데요.
예, 여기서 이제 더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비밀이라고 하니까. <laughs> 네.
그래서 사랑은 꿈과 같지만 이 황홀하고 찬란한 것들은
네.
자신의 생명을 살게 한, 삶을 살아가는 의미를 느끼게 하기도 하는 원동력이지만, 그러나 저것들도 다 떠나가는 것이다. 잡을 수 없는 것이다. 예. 이런 아픔들이, 이런 꿈들이, 이런 할퀴고 지나가는 상처들이 다 꿈처럼 뭉글뭉글 어디론가 사라져 지나간다.
아픔들.
사랑조차도 잡을 수가 없다. 예.
잡을 수가 없다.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이죠?
이 작품은 한 시간 만에 실은 작품을 <laughs>
네. <laughs> 아까 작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짧은 시간이네요.
예. 저는 그 시간에 한 번에 이루어지는 작업을 시간성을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네.
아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네.
이거는 내가 그것을 안고 있다. 이게 사람의 이고, 이거는 어떤 가슴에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사람.
이 고통들을 끌어안는 시간 안에는, 고통의 시간 안에는 이런 빛이 동시에 들어있다. 모르겠지만, 이것은 뿌리이기도 하다. 하지만 우리가 안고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걸 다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흡수라는 거, 그걸 통해서 어딘가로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신 안에 그 내재된 어떤 생명력이 있어야 돼요. 그 생명력을 바로 이걸로 표현했던 거죠.
이 부분이 내재된 생명력.
예, 예, 예.
이것은 고통 안의 빛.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생명력은 자신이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은 어딘가에 이렇게 또 나갈 수 있다. 예, 아주 희지 않는 이 회색빛이 결국 희망을 말하는 거예요. 예.
이 작품도 독특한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이것도 사연이 좀 있어요. 이 천이 캔버스를 싸고 저한테 배달된 그 군용 텐트 천이에요.
네. 아, 아, 그러네요.
예.
만져보니까 진짜 질감이 달라요.
예, 그죠? 예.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것도 어느 날 세워놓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악을 좋아하니까 옛날에 히피즘, 히피 문화, 그것에 대해서 한번 그려보고 싶었어요.
네. 네. 히피 문화요.
예. 그 밥 딜런이 창시했던, 예, 매우 저항적이고 전쟁을 반대했던 그런 운동이죠.
네. 네.
그래서 여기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히피 마크가 이렇게 있죠.
네.
예, 이렇게 있고요. 저쪽에도 하나 숨어 있어요.
다 숨겨놓으셨네요.
예. <laughs> 그리고 그 안에, 예, 하트가 있는데 나비이면서 눈을 뜨고 있는, 예, 그러면서 어딘가 한 대 맞은, 상처받은, 예, 그리고 이렇게 별의 흔적도 보이고요.
<laughs> 하트. 하트. 어머. 보인다.
예, 그리고 이건 화살이에요.
네.
화살.
아, 이거죠, 이거. 화살.
예.
화살.
화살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누군가는 꼭 자기만의 화살을 가져야 되거든요.
네.
예. 자기만이 쏠 수 있는 과녁이 있어야 되고 자기만이 쏠 수 있는 화살이 있어야 돼요.
작품 하나하나가 그의 삶의 원동력. 아마추어 화가가 남긴 흔적들. 그 추억의 상흔들이 대흥동에 가득 메워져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귀와 눈에 바깥으로부터 들어오는 것들이 점점 전처럼 생기 있는 의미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음을 발견한 구광모 작가. 그래서 시작한 빈 공간에 그린 자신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광모라고 합니다. 저는 아주 늦은 나이에 제 직업의 이야기들을 그림이라는 그 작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은 매우 부끄러운 것들이죠. 그렇지만 그 속에는 어떤 사라져가는 것들, 고요를 찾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그 시간 속에 잠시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